안녕하세요. 충남중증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 파견 동료 상담사로 일하고 있는 김동균입니다. 선천성 희귀난치성 근육병 중 하나인 척수성 근위축증이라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 온몸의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기 힘들지만 비장애인 못지않은 노력과 열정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이월에 가산대학교 상담심리학과를 졸업하고 이번 달에 엘에이치 국민임대 아파트에 들어가게 되면서 전입신고나 도시가스 신청, 대출심사 등등 몰랐던 것들에 대해 배우느라 조금은 힘들지만 부모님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내 삶을 꾸려나갈 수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은 요즘입니다. 파견 동료 상담사로 일할 때는 내담자의 상황을 맞추어 전화로 상담하거나 자택에 방문하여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일 년 넘게 상담을 진행하면서 자립생활에 대한 걱정스러운 마음을 헤아리고 관련 정보를 제공하면서 내담자분들이 조금씩 주체적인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 기쁩니다. 잘은 모르겠지만 염색체 이상 때문에 척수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근육을 움직일 때 필요한 전기신호를 제대로 보내지 못하는 상태라고 들었어요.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많은 장애인들이 저처럼 혹은 저 이상으로 주체적인 삶을 살면서 보람있게 살았으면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장애라는 건 아주 작은 부분에서의 불편함이지 삶 전체를 힘들게 하는 어려움은 아니잖아요. 청각장애인이 컴퓨터로 문서 작업을 하는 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활용하면 사회에서 얼마든지 멋지게 생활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이 이 영상을 시작으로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장애인은 우리 스스로가 주체적으로 변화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아직까지도 사회에는 많은 억울한 상황과 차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우리 스스로가 항상 사회적 약자이기만 하는 존재로 사람들에게 인식된다면 근본적인 차별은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불쌍한 장애인들 도와주세요 하는 식의 캠페인보다는 이렇게 멋진 삶을 사는 장애인도 있답니다 하는 식의 캠페인이 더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직업생활을 하며 스스로 경제활동을 하는 장애인, 봉사활동을 하며 더 힘든 사람들을 돕는 장애인, 평범한 사람들처럼 친구도 만나고 영화도 보는 장애인들의 삶이 더 많이 보여지면 아직 자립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도 용기를 얻을 수 있고 비장애인 분들도 편견을 버릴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뉴스를 너무 믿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최근 뉴스를 보면 비장애인들의 권리를 무시하면서까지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며 불쾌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분들은 정말 일부에 불과합니다. 대다수는 비장애인을 존중하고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기 위해 치열하게 살아가는, 즉 비장애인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사는 분들이에요. 그런 사실을 알고 있어 주시기만 해도 많은 감사를 느낄 것 같아요. 이 캠페인이 더 이상 필요 없어지는 순간이 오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 같은 장애인과 여러분 같은 비장애인의 협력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리 함께 잘해봐요.